헝그리앱 TV.
넥슨이 지난 6월 22일 판교 본사에서 모바일데이를 개최하고 이달에 출시 예정인 신작 게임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오는 6월과 7월 중 출시 예정인 신작 게임들을 소개하기 위해 마련된 것인데요. 이 자리에서 넥슨은 6월 중 출시 예정인 신작 용사X 용사와 모바일 무협 MMORPG 천룡팔부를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타이틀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매달 한 번씩은 저희 게임들에 대한 소식을 잘 정리를 해서 전달해드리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준비를 하게 됐고요. 모바일 트렌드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공통적으로 같이 공감할 수 있는 주제에 대해서도 논의를 하면 어떨까 해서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용사X 용사는 다수의 적을 캐릭터로 홀로 쓸어버리는 hack and slash 액션에 실시간 파티, PVP와 같은 멀티플레이를 하나로 묶어낸 게임인데요. 초토화 한방 액션이라는 슬로건을 앞세우며 지난 4월 30일부터 실시된 2차 비공개 테스트와 사전 예약에 무려 20만 명이 넘는 인원이 참여해 출시 전부터 기대를 모았던 작품이기도 합니다. 모바일 무협 MMORPG 천룡팔부는 김용의 무협소설 천룡팔부를 원작으로 한 PC 온라인 MMORPG 천룡팔부를 그대로 모바일 환경에 담아낸 게임인데요. 지난 6월 11일부터 19일까지 진행한 천룡팔부 국내 비공개 시범 테스트에서 게이머에게 게임성과 컨텐츠를 검증받은 바 있어 이번 공개로 더욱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준비 중인 타이틀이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쭉 매달 최소한 두 타이틀 이상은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소개드리는 타이틀이 이제 국내뿐 아니라 이제 글로벌 쪽으로도 많이 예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좀 더 많은 얘기를 앞으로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편 넥슨은 이날 행사에서 광개토 태왕, 도미네이션즈, 삼국지 조조전 온라인 등의 출시 계획도 함께 밝혔는데요. 앞으로도 매달 한 번씩 모바일데이를 열고 자사 모바일 신작을 소개한다는 계획입니다.
앞으로 넥슨 모바일 데이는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 열릴 예정이고요. 그 타이틀은 보통 2개 정도 내외에서 소개드릴 예정이고요. 그거 말고도 여러분 이제 궁금해하시는 넥슨이 바라보는 시장의 관점이나 그리고 모바일 트렌드, 그 공통적인 토픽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를 할 예정이니까요. 관심 갖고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형 개발사들의 잇따른 신작 출시로 모바일 게임계의 또 다른 지각 변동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헝그리앱 TV.